온 가족의 더 나은 삶을 함께 만드는 아름다운 인양, 건강한 내일. 교원 더 오름의 혁신적인 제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하는 자연주의 발아씨앗 화장품 웰네이처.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된 발아한 지 약 7일 정도 된 어린 새싹이 함유되어 피부에 촉촉한 수분과 영양을 부여해주고 미세먼지를 방어해주는 anti-pollution 기술력이 함유되어 유해 환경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웰네이처는 우리 피부를 깨끗하게 관리해주는 클렌징 제품 3종과 피부 본연의 촉촉함을 채워주고 영양을 공급해주는 스킨케어 제품 5종, 피부 이중 보습 레이어링 효과의 더블 moisture 마스크와 건조한 입술에 보습 및 생기를 주는 립 케어 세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아씨앗 화장품 웰네이처. 이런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순한 클렌징 제품을 원하는 분, 촉촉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원하는 분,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싶으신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뿌리부터 건강한 피부를 위한 신개념 뿌리 볼륨 케어 화장품 에스룸. 모든 생명의 근원은 보이지 않는 뿌리에서 시작된다는 점에 착안하여 연구를 시작한 에스룸은 피부 노화의 근본 원인 또한 약해진 뿌리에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임상으로 검증된 탁월한 볼륨 개선 및 안티에이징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고기능성 제품 에스룸입니다. 에스룸은 데일리 제품으로 스킨, 에센스, 로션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recovery 올인원 솔루션과 탄력 가득한 어린 피부로 가꾸어주는 리커버리 메모리 크림, 주름 집중 케어 크림과 붙이는 타입의 히아루론산 패치가 들어있는 리커버리 wrinkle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페셜 제품으로는 각질, 보습, 주름 탄력, 자생, 미백의 순서로 30일 동안 집중 관리를 해주는 리커버리 30데이즈 앰플 세트와 피부 진정, 영양, 활력 등 피부 타입에 따라 농축된 에센스가 25ml나 함유되어 있는 세 가지 타입의 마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피부관리실 에스룸. 이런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져 고민이신 분, 눈에 띄는 깊은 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 건조하고 둔탁한 피부결 때문에 고민이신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100년 전통 우보의 한방 피부과학을 담은 아토클래식 RX. 민감성 피부에도 좋은 저자극 피부 보약 한방 화장품인 아토클래식 RX는 100년 전통 우보만의 한방 처방을 담아냄과 동시에 화학 성분을 최대한 배제한 순수 천연 한방 화장품입니다. 아토클래식 RX는 피부의 순한 식물 유래 세정 성분으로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soothing 멀티 클렌저와 피부를 진정시키고 촉촉하게 가꾸어주는 soothing 퍼스트 토너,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는 젤 타입의 soothing 오리진 에센스, 쉽게 건조해지는 건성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calming 스마트 로션, 수분과 영양을 빠르게 공급하는 calming intensive 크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00년 전통 우보의 한방 피부과학을 담아낸 아토클래식 RX. 이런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민감한 피부 때문에 저자극 화장품을 찾고 계신 분, 건조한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분, 문제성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식물의 뿌리부터 잎까지 식물이 지닌 에너지를 오롯이 담은 웰메이트. 헤어, 바디, dental 등 피부 컨디션에 따라 최적의 비율로 블렌딩한 식물 성분 함유로 두피 건강뿐 아니라 바디 피부와 치아 건강까지 관리해주는 제품입니다. 웰메이트는 건강한 두피와 윤기 있는 모발로 가꾸어주는 3종의 헤어 제품과 저자극 약산성의 deep moisture body wash, 이중 보습 효과로 촉촉함이 오래도록 유지되는 deep moisture 바디 로션, 유해 성분 및 합성 보존제 무첨가로 온 가족 안심하고 사용하는 토탈 케어 치약과 wide finger head로 빠르고 효과적인 치아 관리를 할 수 있는 웰클리닉 칫솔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hand care 제품으로 deep cleansing hand wash와 세 가지 타입의 맞춤 hand care 세트, 천연 유래 성분을 90% 함유한 마일드 여성 청결제와 풍성하고 촉촉한 버블의 올인원 멀티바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물이 지닌 에너지를 오롯이 담은 웰메이트. 이런 분에게 권해드립니다. 건강한 두피와 모발 관리를 원하시는 분, 바디 피부의 순한 세정력과 촉촉한 보습을 원하시는 분, 유해 성분 무첨가로 안심하고 사용하는 dental 제품을 원하시는 분, 좋은 원료만을 엄선하여 만든 기능별 맞춤 건강기능식품 웰시드. 기초 영양소를 비롯한 간 건강, 장 건강, 혈행 건강, 눈 건강, 관절 건강 등 총 6종으로 구성된 우리 가족 건강 지킴이입니다. 우리 가족 영양 균형을 챙겨주는 웰시드 멀티비타민 미네랄. 피로에 지친 간에 활력을 주는 솔루션 웰시드 밀크시슬. 장 건강과 정상적인 면역 기능, 항산화 효과를 동시에 주는 웰시드 프로바이오틱스. 원료부터 꼼꼼하게 노르웨이산 오메가3가 함유된 혈행 건강 개선을 위한 웰시드 오메가3. 소중한 눈을 위한 건강한 선택, 웰시드 루테인. 건강한 관절, 연골을 위한 탁월한 선택, 웰시드 N-아세틸 글루코사민. 여기에 플러스! 교원 더 오름에서 운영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6년근 홍삼과 효소과학의 만남으로 탄생한 효소 홍삼원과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옥타코사놀을 주 원료로 부원료인 자라, 녹용 등의 귀한 원료를 담은 황제 자연단 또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교원 더 오름의 제품과 함께 보다 더 건강하고 보다 더 아름다워지는 그날을 함께 계획해보시는 건 어떨까요?